이제 도올 선생님이 보통 이제 티비에만 이제 이렇게 보이시니까 대중들이 도올 선생님을 잘 모르는데, 제가 이 집을 지금 이십 년 전, 십 년 전에 와보나 똑같아요. 진짜 에어컨도 없고 완전히 그 삶이 동학적인 삶이라, <laughs> 동학적인, 정말 수수하고 아무 뭐 장식도 뭐고 또 없고 뭐 사치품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고, 딱 선풍기, 저는 진짜 한 이십 년 된 선풍기 하나 있고, 정말 너무 삶이 수수하, 수수하고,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예전에 그 또 선생님께서 해준 밥을 한번 먹은 적이 있는데, 정말 선생님이 누가 예전에 그렇지 않아도 저기 지금 이제 사라지시고 은둔에 계신 수, 수경 스님이 한번 그러시더라고요. 야, 몰랐는데 그 양반이 완전히 그 저 수도자대 삶이 그냥 딱 그 뭐 반찬도 여러 가지 안 하고 뭐 딱 맛있게 쌀밥 딱 짓고 반찬 한두 가지만 딱 해가지고 그 딱 이렇게 먹는 게 완전히 그 산속 암자에서 사는 그 수도자의 삶이라고. 근데 여기 와서 보면 이제 다른 분들은 뭐 티비에서만 보니까 굉장히 또 뭐 선생님이 막 그 뭐 배우처럼 이렇게 또 하니까 막 뒤에 화려한 뭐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십상인 것 같은 느낌이, 뭐 이 옷만 조금 화려하지 <laughs> 이 옷 뒤에는 아무것도 진짜 너무 소박하고 수-, 수수하고 너무 진짜 삶이 진짜 동학적이에요. 동학적이고. 그리고 예전에 그 저기, 예? 그 중국 요리도 한번 해주셔가지고 어머니한테 배웠다고, 하, 요리도 잘하시고 <laughs> 직접. 그러니까 표영삼 선생님만 잘하신 게 아니고 표영삼 선생님도 제가 가서 보니까 빵이고 뭐고 직접 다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아니 식사를 부인은 하나도 안 하시고 이제 우리 도올 선생님 그렇게까지는 안 하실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표영삼 선생님 보고 너무 깜짝 놀-, 놀랐는데, 도올 선생님도 이렇게 살아가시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순박한, 이게, 그게, 그게 대중들은 아마 도올 선생님 인상하고 매치가 제가 보기에는 잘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한번 말씀드린 거예요. <laughs> 우리가 카메라가 좋으면 뭐 좀 찍어보겠는데, 우리 핸드폰 하나 가지고 하니까 뭐 찍지도 못하고. <laughs> 네.
하여튼 나는 표영삼 선생님에게서 제일 많이 배웠죠. 이거는 어, 뭐 개념적인 지식, 한문에 대한 거는 역시 그 뭐 김충렬 선생님이 나한테 제일 많은 걸 가르쳐 주셨고, 음. 최동희 뭐 또 신일철 선생 이런 분들이 에, 많은 가르침을 주셨고, 뭐 해외 많은 뭐 위대한 선생을 난 너무 많이 만났죠. 근데 아, 표영삼 선생님은 내가 대학교 때는 못 뵀고, 그 귀국해서 고려대학 교수 된 다음에 내가 발견한 거예요. 늦게. 그래가지고, 어, 이 양반을 아주 몇십 년 죽으라고 쫓아다녔죠. 예, 그래서, 어, 오늘날 이 동경대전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펴낼 수 있었던 것은 이 표영삼 선생님의 가르침, 음, 이것이 절대적이었습니다.
참 대단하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이게 이제 작년 시월 이후에 목판 활자본 발견된 이후에 나온 책이 아니고 평생을 이렇게 동학을 쫓아다니고 그게 그 다 동학이라는 게 산골에 다 흔적들이 엄청 가기 어려운 뭐 여시바위골이고 뭐 정멸골이고 뭐 가기 어려운 정말 그런 데가 있는데 그걸 다 직접 다니시고 그걸 전부 다 이제 준비 과정 수십 이게 이제 이게 불과 몇, 그 몇 개월 걸린 게 아니고 오십 년의 작품이라고 제가 보기엔 보여집니다.
오십 년에, 오십 년에.
그리고 이제 도올 선생님은 기독교 집안에서 나고 자라가지고 목사가 되기 위해서 한신대까지 다니시고, 참 저도 저희 어머니가 이제 구십삼 세인데 시골에 가면 권사님 권사님 하고 형제간들이 전부 다 교회 신자예요. <laughs>
우리 어머니는, 어, 그런 게 일체 없었어요. 그렇게 독실한 기독교인인데, 네.
예. 예.
내가 뭐 승복을 입고 나타나든 뭐 동학을 하든 그것은 다 너의, 너의 신앙이다. 아, 그, 예, 도인, 도인이라고 봐야지.
아니 도인이셨네요. 와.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옛날 우리의 전통적인 열린 신앙, 제가 보기에는 그 뭐 안창호, 규, 의암, 김약연, 어, 어, 이런 분들도 김구도 다 열린 신앙을 가졌다고 그러는데 지금 같은 닫힌 이, 이, 이 대형교회 목사들하고는 다르거든요.
열린 신앙이.
열린 신앙하고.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도 이제 어머니도 열린 신앙을 가지신 이제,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 도올 선생님이 이제 그 신학에서 철학으로 공부의 방향을 어, 전환한 것도 전제가 있는 뭔가 어, 게 아닌 무전제 진리를 탐구하고 싶으셨다고 이제 공부를 했는데요.
열린 신앙을 가진 분이. 음, 음,
답을 정해놓고 세뇌교육시키는 어떤 것에서 원초적 진리를 탐구한다는 것은 어렵다는 생각이 저는 늘 저도 이제 드는데, 통상 그 이제 전제가 있는 종교일수록 항상 세뇌교육을 많이 시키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통 사람들은 세뇌 받은 대로 그냥 에, 문제의식 없이 자라게 되는데 문제아가 되기를 스스로 절대 에, 문제를 안 일으키려고 대부분 사람들은 그게 모범생이라고 또 칭찬받고 하니까 에, 그러게 마련인데 어떻게 그렇게 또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을 그렇게 하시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지금 느끼신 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는 그, 그거는 말이야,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는 있겠지만은, 그걸 내가 뭐, 어떻게 그 말할 수는 없고, 그냥 네. 기질 같아.
아,
사람은 역시 네. 타고난 기질이 못 견디는 거지. 그 한번 들어가서 체험을 해보니까 기독교 신학대학 들어가서 살아, 살아보니까는, 아, 여기다가 내 인생을 걸다간 이게, 이게, 이게 숨 막혀 죽겠구나.
예.
아, 그러니까 그냥 기질상 못 견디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탁 나와버렸고, 또 서양 철학 하다가 야, 이거, 이거 못 견디겠다. 그러면 탁 중국 고전으로 또 고전 학문으로 돌아.
보통 사람들은 한 개 아까워가지고 절대 그렇게 안 돌고 지금까지 <laughs> 한 개 아까워서.
그래 계속 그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최근에 이걸 계기로 국학에 완전히 이제 아방가르드로 나선 거죠, 내가. 또 우리 국학을. 그래서 이제 고조선학을 세우자. 어, 그래서 이, 이, 나는 하여튼 수운 선생한테 감사해요. 감사하고 해월 선생을 사랑하고, 어, 감사하고 사랑하고 그렇습니다.
예. 영원한 청년 도올 선생님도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셨는데 여생의 학문과 삶을 어디로 이제 귀결 하시려고 그럽니까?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할 일은 국학이죠. 국학의 에, 우리나라의 그 자료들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에, 우리나라의 저 옛날 민족문화추진회라는 것이 지금은 에, 한국고전번역원이라서 국가기관으로 아주 잘 됐습니다만은, 그 고전국역연구원이 성립하기까지 저도 뭐 많은 힘을 보탰습니다만은, 이, 에, 앞으로 어, 우리가 국학 자료들이 지금 많이 번역되고 이렇게 되면서 과거에 몰랐던 정보가 서로 이렇게 크로스 체크가 되면서 굉장히 풍부해져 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그거를 이렇게 국학 분야를 이렇게 건드리면은 건드릴수록 아주 미쳐. 재밌어. 아, 이게 뭐냐면은 어, 나의 현실과 직결되고, 어, <clears throat> 좀, 뭐, 이 족보 뭐 이런 문제 때문에 또 많이 또 <laughs> 얽히는 문제가 있어서 좀 괴롭힐 때도 있지만은 아주 현실적인 문제들, 우리 삶의 에, 모든 연결이 된 역사들, 이런 것들을 다 알 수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국학은 정말 지금 중흥기를 맞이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좀 대학 가서도 다들 그, 그 이상한 데로 새고 무슨 대기업을 가고 뭘 벤처를 하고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말고, 돈은, 돈 있는 집 자손들은 전부 그냥 좀 고전을 공부해서, 고, 고전학을 좀 공부해서 이 나라의 문명의 깊이를 추구할 생각들을 많이 해줬으면 하는 게 내 바람이고, 특히 요새같이 대학원 가기 쉬울 때, 옛날에는 대학원 가기도 어려웠는데 지금 쉬울 때 대학원을 그냥 죽으라고 또 안 가고, 대학원 안 가는 게 요새 유행이라네. 그거 참 어리석은 짓들이지. 그 대학원이라는 게, 지금 대학이라는 게 교육이, 대학 교육이 교육에, 그거는 그냥 기초잖아요. 이건 웬만하면 대학원을 좀 가서, 어, 인생을 좀 풍요롭게 젊었을 때 좀 그런 이 지식적 기반을 쌓는 그런, 어, 새로운 풍조가 마련돼야 된다. 음, 여러분들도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좀 여유 있는 분들은 자식들이 뭐 대학 나와서 그만하겠다 그러면, 야, 석박사는 그거는 기초야, 기초. 예, 그거 끝내놓고 사람이 좀 묵직해질 때 네 마음대로 내 사업을 해도 돼. 이런 식으로 학비를 대줄 수 있는 사람은 대주면서 좀 공부를 시키세요. 그래야 이 나라가 좀 좋아집니다. 예.
그 도올 선생님이 진짜 국학에 대해서 말전에 이렇게 관심을 갖고 이렇게 하신다니까 저는 정말 이게 예, 아까 근본을 제대로 잡으셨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저, 저는 개인적으로 학문에서건 삶에서건 인생의 근본 물음의 첫 번째는 나는 누구인가라고 생각해요. 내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그럼 나는 누구인가, 우리 어떤 동포의 우리 꼭 동포라 그래서 꼭 뭐 그 핏줄의 개념만 아니고 우리 어떤 삶 속에 문화 속에 생각의 경향 속에 습관 속에 모든 것이 들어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외부에서 뭐 저 하나 외래 학문 사상 하나 보고 뭐 그거 가지고 뭐 평생 살아간다는 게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예, 굉장히 학문뿐만 아니고 삶에서도 나는 누구인가가 첫 번째 질문 아닙니까?
음. 그렇지. 음. 음, 음.
우리 그걸 그것조차 모르면서 엉뚱한 걸 가지고 어, 나는 누구인가를 하는 사람을 엉뚱하게 뭐 국뽕이니 환빠니 막 무조건 막 도매금으로 이렇게 하려고나 하는 이게 근본이 약간 잘못된 풍토. 이것에 저는 늘 이것은 뭐 저는 어, 뭘 알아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이거 생리적으로 피해서 이것은 피 속에서부터 거부감이 들더라고요. 그건 말이 안 된다. 자기 삶의 기반도 모르고 우리 모든 것이 문화 속에 우리 에, 우리들 어머니의 삶 속에 아버지의 에, 에, 이것을 모든 우리의 또 언어 문화 속에 다 이런 게 에, 있어 온 것인데요. 그것을 에, 제대로 좀 규명을 해서 이렇게 밝혀주시면 참.
<clears throat> 하여튼 그 종교 담당 기자로서 그렇게 평생을 열심히 살아오시니까는 아주 핵심적인 그 우리 시대의 문제점을 다 파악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에, 나는 그저 한국의 젊은이들이 국학 분야에, 어, 뭐 예를 들면 국사학이라면 국사학, 뭐 문학이면 우리 국문학, 어, 이런 뭐 한국 철학, 뭐 이런 하여튼 다양한 분야에서, 그리고 앞으로 예, 우리가 어떻게 살았던 시대는 뭐, 뭐냐면 국학적인 건 다, 어, 뭐 미술도 그냥, 그냥 미술은 그냥 미술이라고 우리 거는 동양화라고 그러고, 뭐, 뭐, 음악도 그쪽 그 서양 음악 하면 그냥 음악이라고, 음악가라고 그러고, 이쪽으로 하면 국악, 국악하는 놈이라고 그러고, 그거 이게 다 한 급을 낮춰봤어요. 어, 근데 요새는 전 세계가, 이거 내가 평생을 투쟁을 했는데 우리는 요새 보면은 이제 국악을 하는 게 더 음악적으로 더 대접을 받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그렇죠. 이게 다 변해가는 거예요, 지금. 네. 에, 서양 그림 아무리 페인팅 해봐 안 되거든. 이건 이 우리 민화 하다 보면 요새는 민화만 해도 더 대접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게 이렇게 지금 가치관에 아주 거대한 전환이 일어나는데, 그 전환이라는 건 전부가 국학을 향한 방향이라 이거지. 지금 이 흐름이. 아까 나는 누구인가 그러는데 나는 사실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첫 저 엠비씨에서 강연한 게 나는 누구인가라는 강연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냐면 우리가 자신을 가지고 우리, 우리 자체의 문화를 만들고 우리 자체의 종교를 에, 만들어가는 그러한 새로운 문화운동, 그런 거를 해야 된다. 아, 그런 의미에서 나는 조현 기자의 여태까지의 노력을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예.
아, 너무나 참 이 시대에 참 중요하신 말씀이어서 제가 한국인이라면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국인이라면.
예.
예. 아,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아주 진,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말씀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